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입니다. 바깥쪽 팔 번 투투머니건 출발 좋았습니다. 하지만 안쪽에서 좋은 추진력을 보여주는 말들 사 번 마이웨이와 인기마인 오 번 비트드래곤, 그리고 가장 안쪽에 일 번 용비천왕까지 사 번, 일 번, 오 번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하고 육 번 푸른 열정, 이 번 태풍의 축제, 삼 번 터보여걸 등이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팔 번 투투머니건과 칠 번 스프리파이터도 중하위권의 자리에 있고 구 번 도쿄케이가 최하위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선두는 진겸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용비천왕이 유지하면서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오 번 비트드래곤이 이 위로 추격합니다. 일 번, 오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 육 번 푸른 열정이 삼 위로, 그 안쪽으로는 이 번 태풍의 축제와 사 번 마이웨이, 그 뒤를 칠 번, 삼 번, 팔 번 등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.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말 진겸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용비천왕입니다. 그러나 발걸음 무거워지는 사이 바깥쪽에서 인기마 오 번 비트드래곤이 치고 나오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이 번 태풍의 축제입니다. 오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그 가운데에서 칠 번 스프리파이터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 번, 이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비트드래곤이 선두, 바깥쪽에서 칠 번 스프리파이터와 팔 번 투투머니건, 안쪽에서는 이 번 태풍의 축제까지 이 위권 혼전. 선두는 오 번 비트드래곤입니다. 오 번 비트드래곤 가장 앞섰고 그 뒤를 칠 번 스프리파이터와 팔 번 투투머니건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이경주, 서승훈 기수와 오 번 비트드래곤이 인기에 부응하면서 직선주로에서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조창욱 기수와 함께한 칠 번 스프리파이터가 이 위를 기록하면서